찍고 있어요? 안녕하십니까, 정원아재입니다. 지금 산지에서 마늘 공수해 와서 지금 내일 새벽 판매를 위해서 지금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벌마늘하고 지마늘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마늘이 좀 많이 담그시는 시기라서 오늘 양이 좀 넉넉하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산지에서 공수해 온 다음에 상해 운영하는 데서 지금 마늘 어떻게 정리하고 또 내일 새벽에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잠깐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차량에 지금 이 팀장님 마늘 내려주고 계시고,
팀장님.
저는 이제 지금 내일 판매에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재고 있는 거는 벌마늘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스페인 장아찌 마늘, 그다음 이거는 육쪽 마늘입니다. 내가 붙이면 돼.
차에도 가볼까?
이제 일어나고 이 팀장 인사 한번 하고 인사.
예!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철따라 농산물 이팀장입니다. 아이고, 간만에 얼굴 이렇게 촬영하게 돼서 기분이 좋네요. 네, 우리 농산물 화이팅!
그러면 오늘 이제 현재 여기는 상해 모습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산지에 나가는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